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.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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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'Tis the season to be jolly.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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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Don we now our gay apparel. Fa la la.
지금 북한산 가려고 집에 출발하고 있습니다.
아, 이 셀카로 하니까 여기 등 때문에 안 보이는데?
아, 눈뽕. 눈뽕 때문에 그래.
그러니까 이거를 내 걸 끌까?
봐봐.
잠깐만.
괜찮아.
잘 안 보이는데 그냥 해.
됐어?
예, 지금 북한산 국립공원 입구에 왔습니다. 오늘 비가 많이 오는데 백운대 산행 갔다 올 거거든요. 오늘 우리 지도 감독해 주실 산오리.
하나고리. 반갑습니다.
비가 오는데 제 신발도 저는 등산화도 아니고 미끄러운 그냥 일반 운동화예요. 실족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많이 와서 촬영을 계속 못하고 가다가 중간중간에 찍을게요. 칠흑같이 어둡네. 가로등이 없으니까 깜깜하네. 지금 몇 시냐? 한 6시?
6시 넘었지.
6시가 6시 반인데 아직도 이렇게 깜깜해.
6시, 6시 반.
아무것도 안 보여. 마이크를 사가지고 처음 사용하는 건데 이게 음성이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요. 네, 잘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집에서 했을 땐 잘 되는데 옷을 많이 껴입어가지고.
울산 아니야? 차이크 아니야? 차이크?
아니. 그냥 뭐 이렇게 안내 표지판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잘 보이지 않아서 그냥 패스. 아니,
엊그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북한산 계곡의 수량이 어마어마합니다. 오늘 효준이하고 지금
야, 근데 야, 이거 서가지고 하면 안 되겠냐? 내 밑이 안 보이니까.
1분만? 야, 이거 뭐 개구리인데?
<laughs> 이거를 그럼 이렇게 해야 되겠다.
이것도 눈뽕이고.
내가 내가 킬게. 눈 안 부시냐?
조금 부셔.
됐어.
됐나?
됐어.
자, 오늘 효진이하고 지금 산성 매표소, 은평구에 있는 산성 매표소에서 시작을 하고요. 지금 여기서 백운대까지 일단은 계곡길 통해서 백운대 가장 단코스로 이동을 해서 일단 위문 앞에까지 가서 백운대 그 암릉을 지금 이제 빗길에 탈지 안 탈지를 거기 가서 한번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 백운대에서 다시 시간을 보고 만경대 쪽으로 해서 노적봉 옆으로 해서 이제 북한산 대피소 지나서 다시 원점 회귀하는 걸로 이렇게 지금 코스를 잡았는데, 지금 멀리서 지금 이쪽에 그 능선 위쪽을 보니까 일단 구름이 밑으로 지금 깔리고 먹구름은 조금씩 가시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주 지금 가스가 찬 날은 아니라 지금 기대가 조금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효진이 오랜만에 산행 왔는데 도화지면 일단은 뭐 날씨 탓, 뭐 제 탓 다 할 것 같고, 그래서 오늘 약간 좀 그 비가 그치면서 운해 보는 그 컨셉으로 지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.
많이 환해졌다.
이제 후레쉬 꺼도 될 것 같아.
그러네. 순식간에 환해졌네.
패딩 가방에 있나?
나? 아니, 그 패딩 조끼가 단데?
없어?
날이 많이 환해졌습니다. 이제 뭐 길도 잘 보이고 해서 헤드랜턴 다 껐고요. 예, 다시 가볼게요.
들지 말고. 신부야? 왜 자꾸 들어? 발목밖에 안 보여.
아, 효진이네 재수씨가 싸준 김밥이, 와, 안에 내용물이 뭐 엄청나네요. 장가 잘 갔네.